네.
후유증 아직 있는 거 아니에요?
다 먹었어요. 네.
그걸 먹게 되면은 상당히 곤란해져요.
어.
음, 선생님 저도 별로 경험이 없어가지고 네, 별 느낌이 제, 잘 모르겠네요.
어.
삶이 허무하고 공허하고 뭘 해도 재미가 없고 그냥 약 먹고 자는 게 제일 좋고.
삼 개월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죠. 음, 어, 그래요. 음. 안녕하세요. 루나틱입니다. <clears throat> 남들에게는 정말 별거 아닌 일이지만 저한테는 정말 힘든 결정이었는데, 텍스트로 이제 정보나 뭐 제 경험들 이야기를 하는 것이 조금 지루하기도 하고 제가 봐도 너무 재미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조금 더 가까이 소통하고자 직접 이제 출연을 결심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올렸던 영상이 벌써 삼 개월 전인데 그 삼 개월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죠. 또 병원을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다양한 진료 스타일의 선생님들을 만나고, 이제 정신과 말고 보건소에도 이제 정신건강센터가 있어요. 거기서도 이제 이 주에 한 번씩 정신건강 상담도 받고 있어요. 어, 원래 제가 이제 거주했던 곳이 부산역이었는데 광안리로 이제 이사를 오면서 원래 기존에 다니던 병원이 너무 멀어져가지고 집과 가까운 병원으로 이렇게 몇 군데 다녀봤는데 별로 좋은 병원은 아니었었던 것 같아요. 어, 삼 개월 동안 다섯 군데 정도의 병원을 방문했는데 이제 뭐 그 초진은 이제 뭐 우울척도랑 불안척도 검사를 테스트를 하는데 저는 저번 주에 했어. 병원에 가서 그 테스트를 하고 약을 처방받았는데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다른 병원으로 옮겼어요. 옮겼는데 여기서도 또 불안척도, 우울척도 테스트를 하래요. 초진이니까 하래요. 저번에 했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또 해요. 근데 선생님 상담 스타일이 저랑 좀 안 맞아. 그러면은 또 돈 낭비, 시간 낭비. 이 짓을 지금 이천십이 년부터 계속 하고 있죠. 그리고 약물 부작용 겪어서 살도 사십 킬로그램 넘게 찌고 조금, 어, 살이 이렇게 찌고 나니까 어, 조금 그렇죠? 이런데 출연하는 것도 조금 부끄럽고, 어, 조금, 네, 자신감이 조금 많이 없습니다. 음. 그리고 병원을 다니면서 같은 증상인데 이상하게도 이제 선생님들이 진료 스타일을 뭐 틀린 거는 뭐 알겠어. 근데 처방해주는 약이 다 틀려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 그래서 이제 뭐 저에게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좋은 병원은 뭐 이야기 잘 들어주는 것도 중요해요. 중요한데 그게 끝이 아니고 이제 뭐 현실적으로 뭐 앞으로 어떻게 해보자, 뭐 약을 이렇게 뭐 조금씩 줄여서 정상적인 생활을 해보자, 뭐 이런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고, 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일 큰 문제가 약에 이제 너무 의존하는 거. 뭐를 하려고 하면 이제 뭐 각성제를 먹고 일을 한다든지, 이 약을 안 먹으면 일을 못하고 수면제를 안 먹으면 잠을 못 잔다, 이런 약에 대한 믿음이 너무 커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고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병원이 정말 이렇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이런 병원도 있죠. 제가 약을 달라고 하는 대로 처방해주는 병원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병원 가면 저는 솔직히 좋아요. 왜냐면 이제 뭐 여러 번 왔다 갔다 안 해도 되고 고용량 이렇게 처방해서 반씩 이렇게 나눠 먹으면 병원에 이렇게 갈 필요도 없고, 치료 목적으로 장기간 봤을 때는 그런 병원들은 오히려 이제 증상만 악화시키고 그냥 저를 약물 중독자로 만들 뿐이에요. 그래서 저에게 맞는 약을 이렇게 잘 처방해 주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비양심적인 선생님들도 굉장히 많아요. 치료는 뒷전이고 마약 딜러 마냥 점점 약에 더 중독되게 만들어서 어떻게 병원을 개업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는 게 하나도 없어. 오히려 저한테 물어봐요. 왜 그렇죠? 저번에 먹었던 약이랑 똑같은 약을 줘요. 나는 죽고 싶고 괴롭고 힘든데 저에 대한 치료를 포기했어요. 그냥 나는 그 사람한테 돈을 벌어다 주는 환자예요. 치료하러 온 환자가 아니고 그냥 돈벌이 수단이에요. 그 사람한테는. 제가 이렇게 된 이유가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정직하게 먹었어요. 먹었는데 안 낫잖아요. 안 나으니까 안 하는 이 선생님한테 신뢰가 안 가요. 그래서 다른 병원에 갔어. 다른 병원에 갔는데 뭔가 그 이전에 앞에 선생님이랑 진료 스타일이 비슷하면 그냥 저도 저를 내려놓는 것 같아요. 그냥 뭐 몰라 뭐 인생 뭐 개판치지 뭐 하면서 이미 뭐 약 먹고 찌들 대로 찌들었는데 그냥 뭐 자다가 뭐 약 먹고 죽으면 죽는 거고 뭐 일어나면 일어나는 거고 막 이런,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어, 술 먹고 약 먹고 나쁜 그런 생각을 하다가 실제로 시도도 했는데 조금 제가 쫄보라 다행히도 이렇게 살아가지고 얼굴을 이렇게 비추고 있네요. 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도 이제 뭐 의사 선생님이 뭐 설명해주지 않는 부작용에 대한 그런 부분들, 그리고 뭐 제가 겪었던 부작용들을 먹었는데 뭐 이제 폰으로 이렇게 친구한테 연락을 했는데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든지 뭐 그런 부작용들도 좀 알리고 싶고 정보를 공유하고 싶어서 시작했어요. 음. 근데 제가 좀 많이 게을러요. 네, 그렇게 할 예정이에요. 근데 제가 의사나 약사는 아닌데 이런 컨텐츠로 방송을 한다는 게 솔직히 조금 그렇죠. 음. 근데 꼭 의사나 뭐 약사만 이런 컨텐츠로 방송을 해라는 법은 없기 때문에 저도 그냥 방송할 거예요. 음. 아, 뭐 오늘 하루는 어떻게 또 견디지. 일어나자마자 아, 살기 싫다. 그냥 이대로 죽었으면, 이런 기분이 어떤 건지 모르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제가 겪어봤기 때문에 이제 뭐 그 마음을 이해를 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 뭐 그런 분들보다
제가 조금 더 위로를 잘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음. 배운 대로 책에 적혀있는 대로 뭐 이런 증상에는 이렇게 처방하고 저런 증상에는 저렇게 처방하고, 제가 영어 공부할 때 뭐 Hi, I'm fine, thank you, and you 이런, 이런 식의 방식으로 약을 처방해주는 곳이 대부분이라고 생각돼요. 어, 제가 진짜 그냥 재수가 없어서 가는 병원마다 대부분 그런 선생님들을 만났는지도 모르겠는데,
저런 분들 말고 좋은 선생님도 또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병원을 이렇게 다니면서 어, 좋은 선생님 찾고 참된 의사 찾는 것도 이제 할 계획이고, 음, 어 그래요. 음.
그리고 제가 좀 많이 게을러요. 끈기도 없고 그래서 잘 포기를 합니다. 지금 이렇게 녹화한 거 편집 안 하고 또 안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이렇게 하고 있어.
꾸준히 유튜브를 할 수 있게끔 좀 이제 여러분들의 구독 버튼이나 따봉 버튼이 조금 이게 동기부여가 되니까 필요할 것 같아요.
꼭 눌러주세요. 열심히 할게요. 저도 제가 이걸 꾸준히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